근데 이게 두꺼비가 그렇잖아요. 눈꺼풀이, 아니, 그 눈두덩이가 되게 두껍잖아.
네네.
근데 이런 분들이 좋은 땅, 좋은 터, 이거를 가질 수 있는 운들이 되게 많으신 편이에요.
오.
안녕하세요. 용궁신당입니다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누구나 이제 다 부자가 되고 싶잖아요.
그죠.
그러다 보니까 이 부자들이 어떤 선생님 신당에도 되게 많이 오시지 않을까요?
그렇죠. 재물을 좀 가지시는 분들이 많으시죠.
그러다 보니까 그런 분들의 어떤 공통적인 관상이 좀 있지 않을까.
첫 번째 예를 들자면 두꺼비.
두꺼비요?
두꺼비 관상. 일단 첫 번째 눈썹. 눈썹은 미간 사이가 너무 넓진 않으셔야 돼요. 그리고 눈보다는 눈썹 길이가 조금 길으셔야 재물운이 쉽게 들어오시거든요. 두 번째는 눈인데, 왜 눈이라면 왜 사람을 만날 때 저희가 눈을 보고 얘기하잖아요.
네.
눈을 보고 얘기하면서 저 사람이 어떤 생각을 할지 진심도 느껴지는 거고, 그래서 눈이 참 중요하신데, 눈은 일단 눈동자가 작고 선명하셔야 돼요. 동자가 선명하고 뚜렷하게 다 보여야 되는 게 좋아요. 무조건 크다고 좋으신 게 아니라. 그리고 눈 두덩이의 살이 조금 두툼하시는 분들이 자태운이 좋으시거든. 근데 이게 두꺼비가 그렇잖아요. 눈꺼풀이, 아니, 그 눈두덩이가 되게 두껍잖아.
네네.
근데 이런 분들이 좋은 땅, 좋은 터, 이거를 가질 수 있는 운들이 되게 많으신 편이에요.
오.
그리고 세 번째, 코. 코는 정말 중요하죠. 사람 얼굴의 중심이 있다 보니까 코는 딱 일직선으로 나 있는 게 좋고요.
음.
딱 외관상 봤을 때 조금 큰 편이 좋아요.
음.
두드러지게. 그리고 콧볼은 조금 크셔야 되는 게 맞고, 콧볼의 살도 조금 많으시니까 두꺼우신 게 좋고, 여기서 돈이 새는 거 이렇게 들창고, 그리고 사람을 마주쳤, 마, 마주쳤을 때 얼굴을 콧구멍이 보이시는 분들, 그런 분들은 재물이 많이 새는 편이에요. 그리고 네 번째, 입술. 입술은요, 입꼬리가 살짝 올라가셔야 돼. 입꼬리가 살짝 올라가시면서도 입술이 조금 밝은 색을 띠고, 그리고 도톰하고, 그래야 재물을 많이 부를 수 있다라고 하거든요.
음.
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, 부처님 귀. 부처님 귀 상상하시면 돼요. 크고 귓볼이 두꺼우면서 커야 돼요. 그래야 돈을 많이 부를 수 있는 재물을 가질 수 있는 얼굴이 되시는 거예요.
그리고 혹시 그렇게 이게 지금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렇게 생긴 분이 아니라면 혹시 성형이나 이런 것들로 인해서 어.
바뀔 수 있죠. 가능하시죠. 돈 제일 적게 들이고 제일 쉽게 할 수 있는 방법. 이거는 성형 시술, 수술은 아니고, 요즘은 입술 필러를 많이 맞고 오시더라고요. 금액도 저렴하고 그리고 확실한 효과를 단시간에 느낄 수 있으니까. 그러니까 요즘은 입술 필러를 맞으면서 입꼬리 올리는 시술을 같이 하시더라고요.
음.
그러면서 조금 조금씩 손을 대시면 금전이 조금 따르는 관상으로 바꿀 수 있어요. 저는 성형을 하시는 것도 굳이 나쁘지는 않다라고 생각을 해요.
음.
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, 근데 워낙 지금 힘들잖아요.
네.
그죠? 너무 좌절하시지 마시고 그래도 본인네들이 하는 일에서 열심히만 지금대로만 하신다면 더 나아지는 방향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.
음.
그러니까 힘내시고 다음에는 더 좋은 얘기로 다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